열기 좀 올라왔나? 좋았어. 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난로를 세팅을 하고 이제 좀 불을 피워 봤는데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시골 내려와 산지도 벌써 15년 차가 되었습니다. 많이 빠르죠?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제가 보아온 모습들 중에서 시골살이를 하러 왔다가 다시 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오락프로에서 시골집 마당에 솥뚜껑을 걸고 고기를 구워 먹고 모닥불을 피우고 이런 방송이 채널만 틀면 나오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죠. 이제는 간접적으로 그 귀촌에나 귀농에 대한 환상이 가지고 있는 분들이 주변에서 다시 서울로 도시로 나가는 사람들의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마냥 좋은 것만 아니다, 이런 거를 하나둘 알아가는 거죠. 저 또한 지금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원주택이 한동안 정말 열풍이었습니다. 단지도 많이 있고요. 개인적으로도 시골에 집을 많이 지었습니다. 다들 나름의 로망을 가지고 지었죠. 시골에 전원주택을 하나 짓는 거는 보통 2억 5천 정도 듭니다. 땅 사고 집 짓는데 2억은 좀 적고요. 좀 괜찮게 지으면 3억까지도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손님들도 와야 되니까 보통 2층을 많이 지었죠. 다락방이 있는 것도 생각을 하고, 그러면 부부는 1층에서 살고 명절에 애들이 놀러 오면 2층에서 묵게 하고, 또 친구들이 찾아오면 마당에 바베큐장도 하나 있어야 되니까 만들고, 게스트룸 있어야 되고, 욕심 같아서는 마당 한켠에 연못도 있으면 좋겠고, 그런 욕심들을 다 충족을 해서 짓다 보면 2억 5천, 3억 그냥 쑥쑥 들어가죠. 그렇게 큰 돈을 들여서 집을 지어 놨어요. 그러면 이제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살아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뭐가 힘들어서 떠날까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얘기들, 텃세, 또 수입이 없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공감을 하시고 계실 겁니다. 텃세도 나름이고 수입이 없는 거는 시골에 일자리 없는 거 다 알고 시작을 하셨겠죠. 이 두 가지는 제쳐놓더라도 그 다음에 힘든 게 뭘까? 시골 생활은 일단 부지런해야 됩니다. 전원주택을 지어 놓으면은요, 마당에 잔디를 깔죠. 아니면 주변에 텃밭에 풀이 자라죠. 오죽하면 풀과의 전쟁이라고 하겠습니까? 정말 잘 자랍니다. 잔디 깎는 거, 이것도 잔디를 깎고 뒤돌아서면 풀이 막 자라면서 쫓아온다고 해요. 그만큼 빨리 자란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지런하지 않으면 풀에 치이고, 이래서 시골살이가 너무 힘듭니다. 그 다음에 힘든 거, 벌레하고 뱀 때문에 힘들어해요. 벌레는 시골살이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주변이 숲이고 땅이 있고 들이 있으니까 벌레는 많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뱀은 시골에 뱀 없는 데가 어디 있어요? 유일하게 섬마을, 특히나 울릉도에는 뱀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가지 않는 한은 뱀은 전원생활을 하다 보면 만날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러면 뱀을 무조건 겁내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잘 퇴치를 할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고양이를 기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힘든 거, 전원주택을 짓고 나면은요, 일단은 도시 살 때 친구들이 놀러를 옵니다. 그리고 휴가 때, 뭐 딱히 갈 데 없는데 혹시 너네 집 마당도 넓고 좋은데 거기 놀러 가면 안 되냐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오지 말라고 그래? 그네들은 한번 왔다 가는 거지만 손님을 받는 입장에서는 거의 뭐 매주 옵니다. 매주. 그러면 나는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을 느끼려고 시작을 했는데 내가 그네들 별장 관리인 같은 존재가 되어버려요. 그네들이 오면은 고기 구워줘야죠. 뭐 같이 술 먹어줘야죠. 그리고 그네들은 다음날 정리하고 가면 나는 또 피곤해. 그 다음날은 또 다른 팀이 놀러와. 이런 생활의 연속이 됩니다. 그거 잘 관리를 못하면은 내가 별장지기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후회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전원생활을 할 때는 조금은 모질게 좀 나만의 공간, 나는 정말 여기서 여유로움을 느끼러 왔으니까 나를 방해하지 말아줘, 이런 마음가짐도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텃세를 걱정을 하시는데요. 텃세는 본인 하기 나름도 있고 지역적인 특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처음부터 땅을 사고 집을 짓지 말고 임대집이나 전세집을 얻어서 한 1년, 2년 살아보고, 아, 여기가 정말 내가 살만한 곳이구나 라는 판단이 들면 그때 땅을 사고 집을 짓고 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임대집을 계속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이렇게 먼저 살아보는 거를 해보세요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실 시골집에 임대집 구하는 거 쉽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땅 사고 집 짓는 거는 조심스럽습니다. 그 다음으로 시골살이가 힘든 거는 돈벌이가 없는 거죠. 이 부분은 나름의 인생 이막으로 연금을 받고 사는 분들한테는 뭐 크게 지장이 없지만, 그렇지 않고 자금적 여유가 없다면 돈벌이를 해야 됩니다. 시골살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은 벌어야 되고 직장은 없고, 그렇다고 남의 밭에 하루 일당 뛰기 하면서 다니기에는 수입이 적고 그렇죠. 요즘 시골에 여자 일당은 12만원, 남자 일당은 15만원 정도 합니다. 한 달에 며칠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쁜 농사 처리 말고는 뭐 거의 한 달에 열흘도 일 못합니다. 그러니까 남의 밭일 가서 돈 번다 이런 생각은 현실적으로 어렵지요. 그래서 주변의 농공단지에 뭐 조그만한 공장에 취직을 하거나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뭐 공장 다닐 거면 그냥 도시에 있지 뭐하러 시골 오나 이런 생각도 들 겁니다. 그러니까 시골살이는 나름의 여유 자금이 있어야 된다. 제가 늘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젊어서 무릎에 힘 있을 때 시골살이를 시작을 하시든가, 아니면 나이 들어 돈 많이 갖고 시골살이를 시작하시든가. 가장 안 좋은 케이스는 나이 들어서 무릎에 힘 빠졌는데 돈도 없이 시골살이를 준비하는 거죠. 이게 가장 힘듭니다. 막상 시골살이를 하려고 전원주택을 짓고 한 2, 3년 살아보니, 아, 이건 정말 내가 생각했던 삶이 아니야, 이런 판단에 다시 도시로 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시점에 뭐가 문제냐 하면, 나는 여기에 땅을 사고 집을 짓는데 어느 정도 돈이 들었어요. 하지만 정리를 하고 갈 때는 들어간 돈만큼 못 건지죠. 그리고 전원주택은 절대 값이 오르지 않습니다. 매년 값이 내려가죠. 그런 거 충분히 감안을 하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모든 일이라는 게 멀리서 이렇게 볼 때는 참 아름다워 보이죠. 하지만 그 속으로 뛰어들어서 가까이에서 보면 더럽고 추하고 힘들고 막막하고 이런 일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전원생활은 제발 한 번에 돈 다 투자해서 하지 말고요. 일단 임대집을 얻어서 살아보고, 또는 뭐 5도 2촌으로 좀 지내보고, 이렇게 해서 이 동네가 내가 정착을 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이 들 때 그때 저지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10년 넘게 살면서 뭐 궁전같이 집을 짓고 난방비가 감당이 안 돼서 방 한 칸 쓰고 전기장판 깔고 이불 뒤집어 쓰고 있고 뭐 이런 집도 봅니다. 그래서 새로 지은 집이 뭐 단열 공사를 잘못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겨울에는 어쨌든 난방비도 많이 들고 또 돈벌이가 없으면 지출을 아껴야 되니까 그렇게 저렇게 힘들게 지내다 보면, 아이고 그냥 도시가 살걸 여기서 내가 뭔 고생을 하나 이런 마음에 다시들 떠납니다.
지금 경기도 조금만 벗어나도 전원주택 단지 매물이 엄청나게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만큼 전원생활의 현실은 밖에서 보는 것과는 다르다는 얘기죠. 모쪼록 마니TV를 보시면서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 제발 처음부터 목돈 들여서 땅 사고 집 짓고 하시지 말고요. 임대로 한 1년 살아보는 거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도 부지런히 임대 빈집을 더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전원주택을 짓고 3년도 못 되어서 떠나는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힘들어 떠나는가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귀촌마니는 여러분들의 귀농귀촌을 응원합니다. 준비를 잘 하셔서 원하시는 지역에 안정된 정착이 되시기를 마니TV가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